airmax 720, 제가 최근에 가장 많이 신었던 신발인데요. 에어가 이제 슬슬 터질 때가 됐나? 새 걸로 좀 교체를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스택하우스 그랜트입니다. 오늘은 1000명 구독자 기념 event 및 경품들에 대해 소개해드린 날입니다. 시작에 앞서 이 모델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 모델은 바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굉장히 기다려온 airmax 720 triple black 모델입니다. 이 모델은 바로 오늘 발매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발매 전에 먼저 리뷰할 수 있게 협찬해주신 이태원 nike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이태원 나이키에서도 이 모델이 오전에 발매될 예정인데요. 굉장히 극소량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보는 즉시 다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발매됐던 이 OG 모델과 비교를 했을 때 두 가지 큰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갑피 소재와 그리고 바로 이 에어버블입니다. 제가 airmax 720 모델을 계속 신으면서 느낀 점이 통기성이 그리 좋지는 않은 모델이라 생각해 왔었는데요. 이 triple black 모델의 소재를 봤을 때 통기성이 뭔가 더 안 좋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 저도 아직 신어보진 않았으니 좀 더 정확한 거는 좀 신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근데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통기성이 그리 좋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triple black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진한 gray 컬러로 보이기도 하고 앞서 공개되었던 triple black 모델과는 조금 다른 실루엣의 모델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과연 그 모델은 어떤 명칭으로 나올지 참 기대가 됩니다. 시작에 앞서 오늘 발매될 airmax 720 triple black 모델을 짧게나마 보여드렸는데요. 720 모델을 구매를 하고 싶은데 색깔 때문에 구매를 망설였던 분들에게는 한 번쯤은 시도해 볼 수 있는 컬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는 수량이 너무 적어서 구매하기가 그리 쉽지는 않다는 게 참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airmax 720 모델이 올해 계속해서 나올 예정이니 아직까지 마음에 드시는 컬러가 나오지 않았다면 좀 더 기다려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착용감은 아무래도 동일하겠죠? 이렇게 발매 전에 먼저 리뷰할 수 있게 협찬해주신 이태원 nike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구독자 1000명 기념 event 그리고 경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event 응모기간은 오늘부터 일주일 뒤인 3월 7일 금요일 단 일주일 동안 진행될 예정이며 아래 링크를 걸어놨으니 스택하우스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응모 참여 방법에 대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등부터 10등까지 총 10분에게 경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응모 방법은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단 1등부터 3등까지의 응모 방법은 조금 달라요. 미션들이 조금 추가가 됐는데요. 그 미션들을 다 수행을 하셔야 1등부터 3등 경품에 응모가 완료가 됩니다. 4등부터 10등까지 경품은 뭐 굉장히 간단하니 경품들을 확인해 주시고, 만약 1, 2, 3등의 경품에 그리 크게 관심이 없으시다면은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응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링크로 들어가셔서 꼭 응모 방법에 대해 숙지하신 후에 응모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경품들을 갖고 나왔길래 1등부터 10등이라는 뭐 그런 말들을 하지? 그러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리 사실 그렇게 큰 것은 아닌데 일단 한번 좀 꺼내 볼까요? 죄송합니다. 제가 박스를 잘못 갖고 나와서. 이 제품은 여름에 있을 스니커하우스의 경품 중에 한 제품입니다. 저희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은 경품들을 지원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이 많은 경품들을 협찬해주신 픽앤롤, 슈에이트, 리슈브네이터, 그리고 슈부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일단 경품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픽앤롤에서 지원해주신 제품입니다. 바로 이 에어조던 11 콩코드 슬리퍼입니다. 이 제품은 사무실, 학교 등 실내 활동을 하실 때 굉장히 요긴하게 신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떻게 보면 멋있고 어떻게 보면 너무 귀여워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누구든 잘 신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보온 효과가 또 있으니 지금 날씨에 제격이지 않을까요? 아직까지는요. 저도 아주 잘 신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로 이 슈8 스웨이드 지우개입니다. 스웨이드나 누벅 등의 얼룩이 졌을 때 문지르는 지우개처럼 이용하셔서 얼룩을 제거할 수 있는 아주 신박한 아이템입니다. 사이즈도 이렇게 작아서 저 같은 경우는 주머니에 이렇게 넣고 다니는데요. 굉장히 잘 지워지는 제품으로 저는 midsole에 좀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sneakerhead라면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이 아닐까요? 오, 대박. 다음으로 바로 이 슈브제 스니커 케이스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아시겠지만 슈브제 스니커 케이스는 신발들을 정리하고 방을 꾸미기에 최고의 아이템이 아닐까요? 신발들을 넣어서 보관하시면은 먼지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변색도 어느 정도 막아준다고 합니다. 저도 역시 잘 쓰고 있습니다. 다음 제품은 바로 이 리슈브네이터 스니커 전용 물티슈입니다. 휴대도 간편하고 집에 하나쯤 있으면 굉장히 요긴하게 잘 쓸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발을 한번 신고 얼룩이 좀 져 있으면 일반 물티슈로 한번 닦는데요. 근데 일반 물티슈로 지워지지 않는 것들은 이제 이 제품을 사용을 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은 일반 물티슈보다는 조금 더 잘 지워집니다. 그냥 일반 물티슈 같이 이렇게 하나씩 빼서 쓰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리슈브네이터 3piece starter kit 구성품을 보시면은 클리닝 용액과 조그마한 브러쉬, 그리고 부드러운 헝겊, 이렇게 세 가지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클리닝 키트이 다 떨어졌다면 좋은 기회가 아닐까요? 이렇게 설명서까지 다 포함되어 있으니 한 번도 직접 닦아보시지 않으신 분들도 이렇게 설명서를 보시면서 한번 신발을 닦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슈 케어 액세서리 제품들은 좀 봤고 이제 신발들을 좀 볼까요? 바로 이 모델, 아식스 코리아 감사합니다. 이 모델은 바로 얼마 전에 레트로된 아식스 타이거 젤 카야노 5 OG 제품입니다. 90년대에 발매되었던 젤 카야노 5 OG 모델을 그대로 재현한 모델입니다. 굉장히 클래식하면서 레트로한 느낌이 좀 나죠? 저도 여기 하나 있는데 연청이나 진청 등에 좀 잘 어울리고 검정 바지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운동할 때 신어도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한 연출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컬러가 또 OG 컬러라고 하니 좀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이 모델의 사이즈는 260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아직 한 개가 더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 경품은 바로 저희 영상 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했던 바로 airmax 720 제품입니다. 바로 airmax 720 제품이 있었기에 제가 1000명이라는 참 많은 구독자를 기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좀 긴가민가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이 모델을 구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런 분들에게 좀 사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구매를 망설이시거나 구매를 아직 못하신 분들이 꼭 당첨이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아직 구매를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아주 큰 장점인데요. 바로 당첨되신 분의 사이즈를 저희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컬러가 될지 요 컬러가 될지 약속은 못 드립니다. 저희가 최대한 구할 수 있는 컬러로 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 컬러가 좀 확률이 있지 않을까요? 아직 좀 남아있는 매장들이 있는 것으로 보여서 이 컬러가 좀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오늘 아마 끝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경품들을 소개해드렸고 이제 등수별로 경품들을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등부터 10등까지는 슈에이트 스웨이드 지우개와 리슈브네이터 스니커 클리닝 물티슈 이렇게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5분을 추첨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두 제품 모두 작고 휴대가 간편해서 어디든지 좀 갖고 다니면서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4등과 5등, 6등부터 10등 동일하게 이 물티슈와 지우개, 그리고 리슈브네이터 starter kit, 그리고 슈부제 스니커 케이스까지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넣어드리면 되겠구나. 다음으로 3등. 3등도 동일하게 슈에이트 스웨이드 지우개, 리슈브네이터 물티슈, 리슈브네이터 starter kit, 그리고 슈부제 스니커 케이스, 그리고 픽앤롤의 빅풋 에어조던 11 콩코드 슬리퍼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에 같이 들어가나? 자, 다음으로 2등 슈에이트 스웨이드 지우개, 리슈브네이터 물티슈, 리슈브네이터 starter kit, 그리고 슈부제 스니커 케이스, 그리고 아식스 타이거 젤카야노 5 OG 요렇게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1등. 1등 하신 분께는 슈에이트 스웨이드 지우개, 리슈브네이터 물티슈, 리슈브네이터 starter kit, 그리고 슈부제 스니커 케이스, 그리고 airmax 720 제품까지 요렇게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제품을 협찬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픽앤롤, 슈에이트, 리슈브네이터, 슈부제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아래 링크로 들어가셔서 응모 참여 방법에 대해 꼭 숙지를 하신 다음에 이벤트에 많이들 참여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뒤인 3월 7일 금요일 오후 6시경에 라이브로 진행할 예정이니 라이브 방송도 시간이 되신다면 시청해 주시고, 행여나 시청을 못 하시더라도 영상을 남겨놓을 예정이니 꼭 확인하시고 당첨되신 분께서 꼭 경품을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니커 컨텐츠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